네, 안녕하세요. 코인알려주는 허쉬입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바이든의 비트코인 죽이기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바이든이 비트코인을 죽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제목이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복기부터 할게요. 제가 요즘 복기를 계속 하고 있는 이유는요, 내가 잘 맞추지 이런 것 때문에 복기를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건 뭐 신도 모른다, 아무도 알 수 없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그거 아니다, 시장을 그래도 정확하게 좀 읽으면 어느 정도 예측도 할 수 있고 대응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자, 제가 상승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는요, 성명문 발표에서 큐티 축소를 유월 달부터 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그게 시장에 돈이 풀린다는 얘기죠. 호재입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이 좀 있었는데요. 파월이 금리 인상은 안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금리가 적당하고 물가를 잡을 수 있다라고 한 세 번 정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그래서 파월이 조금 스탠스가 비둘기파적으로 변했다. 그걸 저는 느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전까지는 계속 매파적이었는데 왜 비둘기파적으로 변했을까를 생각해보면 뭔가 정부의 압박이 조금 있지 않았을까, 이런 예측을 했던 거고요. 예. 그래서 상승한다고 예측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오월 삼일 날 비농업 신규 고용이 예상치를 하회했어요. 원래 한 이십사만 명 정도 고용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십칠만 오천 명밖에 고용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한 육만 몇천 명, 육만 오천 명 정도의 갭이 발생을 했죠. 그러니까 신규 농업, 이제 신규 취직자가 줄어들다 보니까 파월이 얘기했죠. 고용시장이 악화되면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고, 물가와 상관없이. 그래서 아, 고용시장이 지금 좀 안 좋아지고 있네, 그러면 금리 인하할 수도 있겠네 하면서 상승을 한 겁니다. 자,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이런 것들을 보고 예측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언제까지 상승할 수, 할지는 알 수 없죠. 근데 요때 이제 하락을 했던 이유는 로빈후드가 Wells notice를 받았다. 제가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웰스 노, 로, 로빈후드는요, 조금 영향력이 있어요. 미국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거래소이기 때문에 조금 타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락을 좀 했고요. 이전에도 지금 에스이씨가 계속 시비를 걸었죠. 막 그래가지고 하락을 좀 하게 됐고, 이때가 에스에이비 일이일이라고 해서 그때 말씀을 드렸죠. 예, 그거 뭐 어차피 통과돼봐야 나한테까지 올라오면 거부권 행사하겠다, 이렇게 바이든이 이야기를 함으로써 또 하락을 했어요. 예. 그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늘어나면서 또 상승을 다시 했습니다. 그러고 기대 인플레이션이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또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요, 미국 정책에 따라서 엄청 움직인다는 겁니다. 예. 예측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응을 할 수 있고, 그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이제 통화정책은 괜찮아졌는데 뭐 미국 이제 정부에서 좀 건들고 있는데 왜 하락을 또 예상했냐면 그냥 규제가 너무 심해요. 예. 이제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분류하려고 에스이씨가 하고 있고, 컨센시스에다가 Wells notice, 유니스왑에다가 Wells notice, 로빈후드에다가 Wells notice, 거래소랑 이런 데다가 탈중앙화 거래소랑 막 그런 데다가 지금 계속 소송 건다고 에스이씨가 Wells notice를 통보하고 있어요. 자, 디티씨씨 이제 담보율, 디지털 자산 담보율 제로로 만들겠다라는 법안. 그리고 암호화폐 이제 섞어가지고 막 여기 우회, 여기저기 우회해서 개인정보 이제 좀 유출 막는 거, 누구 건지 모르도록 하는 그런 거 이제 못하도록 만드는 법안 또 발의됐고요. 그 다음에 예, 요게 아까 말씀드린 에스에이비 이십일 요거 없애는 거 그거였고, 그러고 이제 미하원에서 또 에프아이티 이십일이라고 해서 뭔가 금융기관들이 이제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고 할 때 에스이씨 같은 기관에서 관리 감독하고 규제해라 뭐 이런 법안이 또 나오려고 폼을 잡고 있고, 그러니까 규제가 지금 갑자기 너무 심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바이든이 에스이씨의 편을 들어줬다. 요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바이든이 바보가 아닌데 왜 거부권 행사하겠다고 아직 통과된 것도 아닌데 이런 발언을 했을까요? 말씀을 드렸죠. 이거 미 하원에서 투표를 진행한 것도요, 이거 없애자고 투표 진행한 게 아니라고 공화당 측에서 바이든 표를 뺏기 위해서 이거 투표를 한 겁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미국은 지금 비트코인을요, 이제 제도권 안에 편입해서 막 꽁꽁 묶어두려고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몰리면 달러가 위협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지들이 컨트롤할 수 있도록 제도권 안에 꽁꽁 묶어두려고 하고 있어요. 그거는 뭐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든 뭐 누가 되든 똑같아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근데 지금은 바이든이 대통령이니까요. 어쩔 수 없이 거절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대선 육 개월 남았거든요. 육 개월 남았는데 이게 만약에 미하원을 통과하고 상원을 통과하고 바이든한테까지 왔다. 자, 이 통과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겠어요? 금융기관에 지금 뭔가 규제나 이런 거를 폐지하려고 하원에서 통과되고 상원에서 통과됐다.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오면요. 기대 심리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투자를 엄청 많이 할 겁니다. 예. 근데 이게 바이든한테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대선이 코앞이에요. 근데 지금 이걸 거절한다? 그럼 표심을 다 뺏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원에서 투표 진행하기도 전부터 바이든이 올라와봐야 거절할 거다. 미리 엄포를 놓는 겁니다.
예. 일단은 그렇고요. 그래서 자, 보시면 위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고용이 나빠졌다고. 육만 삼천 개가 예상치보다 육만 오천 개가 줄었어요. 육만 오천 개가 줄었는데 사월에 정부 일자리가 육만 개가 줄었습니다. 육만 몇천 개가 줄었어요. 딱 맞아 떨어지죠. 예. 예상치가 이십사만이었는데 십칠만 얼마 나온 게 정부 일자리가 이만큼 줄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만큼 줄어든 겁니다. 그럼 정부에서 컨트롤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 예. 고용이 안 좋아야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할 거니까. 예. 그래서 정부가 컨트롤하고 있다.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늘었죠. 늘어나면서 또 상승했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정부가 개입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가 그렇게 보여줘요. 정확하게. 예. 자, 그러고 어, 오월 십오일 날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 이것도 제가 정부가 개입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컨트롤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씨피아이나 이런 거는요, 저번 달에는 에이비라는 가게에서 조사를 했고 좀 비싼, 이번 달에는 씨디라는 좀 싼 가게에서 조사를 하면 돼요. 예. 그러면 충분히 조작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음, 요게요, 씨피아이가 소비자 물가지수인데 도시 소비자 물가지수예요. 도시 사람들이 소비하는 게 지금 물가가 어떻냐, 이걸 데이터로 확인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월 달에 휘발유 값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커피 값도 많이 올랐어요. 커피 값 보시면 사월 달에 이만큼 올랐죠. 근데 제외됐습니다. 오월 달에 발표될 씨피아이에서 커피값이 제외됐어요. 커피값이랑 식물성 기름, 토마토, 뭐 통조림 이런 거 제외됐습니다. 도시 사람들이 커피를 하루에 몇 잔 마시겠어요? 되게 많이 마시겠죠. 근데 이걸 제외시켜버렸다는 건 이것도 정부가 개입을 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뭐 커피값 뺐다고 해서 뭐 예상치를 엄청 하회하고 이럴 것 같진 않아요. 예, 왜냐면 휘발유 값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예상치를 뭐 엄청 상회하고 이럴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예측이 불가능해요. 사실은 정부 개입이 없었다면은 씨피아이 발표 또 예상치 상회했을 겁니다. 물가 당연히 안 잡히는 게 기정사실이니까요. 근데 정부가 지금 어느 정도 개입을 하고 있으니까 이 수치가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다. 이게 지금 제 관점이고요. 자, 그럼 정리를 하자면요. 바이든은 지금 금리 인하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왜냐? 전통 금융시장에 자금을 투입하고 막 사람들이 막 투자를 하고 해서 전통 금융시장의 발전을 원하니까요. 주식값도 오르고 부동산값도 오르고 막 이렇게 돼야 자기한테 표심을 자기가 얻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조금 배제돼 있다고 봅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규제를 좀 하자. 규제를 좀 하고 어느 정도 이걸 잡아놓고 나서 대선 앞두고 한 두 달, 세 달 전부터 친암호화폐적인 발언들을 하면 어차피 표심은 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플랜을 짠 것 같아요. 예. 그게 제 예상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규제가 없었다면요, 통화정책에 관해서 주식시장 상승하면서 비트코인도 같이 상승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때 스탠스를 계속 유지를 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아, 좀 하락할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런 규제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바이든이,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지금 당장에 펌핑시키고 싶어하는 마음은 전혀 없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기 때문에 그 관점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분 댓글을 보시면요, 요분 댓글을 제가 자꾸만 저번 영상에도 언급하고 이번 영상에도 언급을 했는데요. 자, 제가 하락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분은 상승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보시면은 이번 주 행보는 하락분 다지는 느낌이 강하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피피아이, 씨피아이로 방향성이 나올 듯한데 저는 롱을 봅니다. 이게 상승을 본다라는 말이에요. 상승을 봅니다. 대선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증시 올리기 작업 시작된 듯 하고요. 큐티 조절 들어가는 거 보니 상승 초입이 맞네요. 지금 담아놓으면 연말에 좋은 수익 거둘 듯 합니다. 저는 추세 매매를 추종하는 편이라 지금은 상승 추세가 지속된다고 판단하여 보유 중입니다. 백오십 케이 근처 오면 슬슬 분할 매도할 대응을 계획입니다. 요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게 정확해요. 저도 딱 이 마음입니다. 예. 저도 이 생각이에요. 근데 저는 영상을 지금 거의 매일매일 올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뭔가 이번 달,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뭐 요렇게 단기적으로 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뿐이지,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요, 일 년, 일 년 육 개월을 봤으면 이분이랑 저는 같은 마음입니다. 예. 그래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요, 현물 보유해놓고 꾸준하게 뭐 일 년, 이 년, 삼 년 보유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알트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선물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상승한다 하락한다 제 관점에 따라서 매매하라고 이런 방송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분이랑 지금 관점이 비슷합니다. 예. 근데 위기 상황들이 조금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규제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어찌됐든 며칠 뒤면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제 승인날지 거절날지 결과가 나오고, 그러면 시장에 또 어떤 큰 변동이 생길 거고, 그것도 애매해요. 이더리움이요 거절나면 알트는 좀 빠지겠죠. 빠지는데 비트코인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게 애매합니다. 예. 알트 쪽에 있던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넘어와서 상승을 할지, 아니면 뭐, 뭐 이더리움 거절될 거라는 건 대부분 예상하고 있어서 뭐 큰 변동이 없을지 뭐 잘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건 그런 지금 뭔가 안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제미니언 관련해서 오월 말에서 유월 초까지 상환한다라고 말도 했고요. 마운트곡스도 지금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지금 뭔가 걱정거리가 많으니까 좀 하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예. 이분처럼 대응하세요. 제 말이 무조건 맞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그냥 가파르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예. 하지만 그냥 저는 뭐 그냥 좀 그렇게 본다. 예. 고집을 좀 부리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 육십삼 케이까지 올라갔어요. 제가 영상 올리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 저는 하락할 줄 알았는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좀 상승을 제법 했죠. 육십 점 팔 케이에서 지금 육십삼 케이니까요. 이 케이 이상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특별한 이슈가 없어요. 특별한 이슈라고 하면 요건데요. 요게 뭐냐면 메타플래닛이라고 일본 회사인데요. 얘들이 일본의 부채 규모가 증가함에 따라 비트코인을 예비자산으로 만든다. 보면 일본 재정 부주의로 인해 글로벌 오 대 기축통화 중 하나인 엔화가 타격을 입으면서 비트코인을 예비자산으로 채택했다. 메타플래닛이. 요런 기사들이 떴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쪽에서 메타플래닛에서 발행한 발표한 백서 뭐 요런 건데요. 내용이 뭐냐면 그냥 엔화 가치가 떨어지고 앞으로도 통화 발행량이 증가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일본 재정 정책의 위험을 완화, 완화하기 위해서 재무 전략을 비트코인으로 재-, 전환했다. 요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공개 시장의 부채나 자본을 사용하여 추가 자본을 모집할 계획이고 장기 보유 전략으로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월에 백십칠 개의 비트코인을 매집했다. 요런 내용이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 그냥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사월 팔일 날 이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톡방에도 말씀을 드렸고, 이제 아시아 시장에서 이게 일본에서는 지금 비트코인 관련 세금이 한 오십 퍼센트 돼요. 그러니까 일반인 투자하기에는 되게 부담스러운 세금이죠. 근데 주식시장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일본 투자자들도 뭔가 이제 세금을 조금 감면받는 걸로 해서 우회적으로 암호화폐 투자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근데 이게 지금 갑자기 기사가 뜨면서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한다, 뭔가 조금 저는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반골 기질이 있어서 조금 의심하고 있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락을 지금 좀 예상하고 있었는데 요런 거 하나에 지금 상승을 한다, 뭔가 지금 낚는 기분인데 라는 생각이 저는 그냥 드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촉이에요. 촉. 무조건 맞다 틀렸다가 아닙니다. 예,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어떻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예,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 제가 모르는 정보들이 뭐가 나왔을 수도 있어요. 예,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세상 모든 정보들을 알고 뭐 세력처럼 움직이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추가적으로 하나 말씀드릴 게, 요즘 계속 단톡방에 초대해달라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다가도 단톡방을 지금 비공개로 해놓고 초대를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도 계속 이제 블로그까지 <laughs> 찾아오셔가지고 뭐 댓글 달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초대해달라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뭐 어떤 말을 붙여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뭐 그냥 일기 수강생 모집 뭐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수강생이라고 해서 뭔가 제가 뭐 가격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거 사라 저거 사라 막 이런 리딩의 목적이 절대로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천십칠 년도 뭐 이때까지는요, 사실 사람들이 찾아볼 수 있는 정보도 별로 없었고 자료도 별로 없었어요. 예. 뭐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요, 직장 생활하는 일반인 분들이 뭔가 자료를 찾고 해석하고 뭐 알기에는 다 영어로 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힘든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지금까지 뭐 증명을 하고 있잖아요. 시장을 좀 정확하게 읽으면 어느 정도의 예측은 할 수 있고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 시장을 읽는 연습을 해라. 시장을 보는 연습을 해라. 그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한 유월 일일 뭐 이때쯤부터 시작을 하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수강료는 팔만 팔천 원으로 할 거고요. 그러고 제가 투자하는데 분명 방해가 될 거예요. 단톡방을 운영하고 뭔가 이제 그런 강의를 하고 교육을 하게 되면 제가 투자하는 데에 방해를 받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소 인원 백 명은 돼야 이걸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백 명이 안 된다고 하면 이거 진행을 못 해요. 왜냐면 시간만 뺏기고 돈도 못 벌고, 제가 지금 투자하는 시간 조금 아껴가지고 영상 촬영하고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어도요, 뭔가 단톡방을 만들고 사람들한테 막 그렇게 하려면요, 정보들을 드리고 하려면 시간을 많이 뺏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찌됐든 백 명이 넘어가야, 신청 인원이 백 명이 넘어가야 이걸 진행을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 영상을 보면서도요, 충분히 도움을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수강 신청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이 수강 신청은 어떤 분이 하셔야 되냐면, 연준? 연준이 뭔데? 연준이 누구야? 사람 이름이야? 이런 분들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저희 어머니처럼 실직자가 늘었는데 왜 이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이런 분들이 오셔야 돼요. 예, 그런 분들한테 좀 더 쉽게 말씀드리고, 그러고 뭐 주에 한 번이 됐든 이 주에 한 번이 됐든 뭐 궁금한 사항 질문도 받으면서 조금 이제 강의도 좀 라이브 강의도 조금 할 거고요. 일단은 제가 어떻게 할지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세워두지는 않은 상태예요. 예, 근데 제가 나름 좀 책임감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돈 받고 이렇게 뭐를 하게 되면요, 제가 밤잠 안 자면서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시장이 조금 불안하잖아요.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고 횡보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리-, 리딩방을 막 생각하시고 뭔가 얘가 상승할 때 잡아주고 하락할 때 잡아주겠지, 이런 욕심으로 오시면 절대로 안 돼요. 예. 저는 지금 뭔가 좀 횡보할 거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뭔가 불장이 오기 전에, 완전 상승장이 오기 전에 이게 시장을 잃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시장을 잃는 방법을 터득하기 위해서 요걸 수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유월달 한 달 동안 딱 진행을 할 거예요. 한 달 동안 딱 진행을 할 거고, 예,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조만간에 뭐 신청을 어떻게 할지 뭐 그런 거 연구해 가지고요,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요거를 뭐 신청하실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백 명 이상 넘어가면 요걸 진행하도록 할 거니까요. 예, 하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요, 제가 댓글을 보면요, 사람들이 그래도 좀 뭔가 잘 따라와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제 영상을 보고 상승한다 하락한다 이것보다는 그냥 뭔가 이런 제가 드리는 정보들을 참고하면서 본인만의 이제 투자를 하시는 그런 분들이 점점 늘어가고 계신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딱 원하는 게 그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하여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laughs> 감사하다는 말입니다. 예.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